자, 앞에서 하신 말씀을 다시 보충해서 쓰신 말씀입니다. 맹자왈, 어떤 사람이 왈 뭐라고 하느냐, 아선진 위진하며 나는 저 진법을 참 잘하며 아선 위전하 나는 전쟁을 참 잘한다라고 하면 이러한 자는 정말 대죄라. 그죠? 대죄니라. 이 국군이 나라의 임금이 호인이면 인을 좋아하면 천하에 적대할 자가 없으니 바로 남면이 남쪽을 향하여서 정침에 북쪽이 원망하며 왜 우리는 뒤에다 두었습니까? 라고 했던 내용이죠. 앞에서 이미 한번 나왔습니다. 동면이 정에 서이 원하며 동쪽을 향하여서 정벌함에 서쪽에 이족들이 원망하며 뭐라고 했느냐? 왈 해위 후하오 어찌해서 우리를 뒤에 두시는고 하였느니라. 무왕이 벌 은야의 은나라를 치심에 그때 어떻게 되면 혁거 300냥이요. 앞에 자, 이 가죽으로 덮은 수레가 바로 300대이고 양이라라고 하는 것은 수레 바퀴가 두 개이기 때문에 양이라 표현한 거죠. 그래서 300대 개념입니다. 호분이 그 양이다 두 개라 그래서 150대 개념이 아니고 그냥 그 수레를 세는 단위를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호분이 날랜 병사가 3,000명이었느니라. 이 혁거 300냥 호분 3,000인이라고 하는 내용은 그 지금 주서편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고 주서 목서에 바로 서문에 들어가 있던 내용입니다. 그게 거기에 본으로 따지자면은 청나라 때 사서삼경 두루두루 정리해가지고 뭐 무영전 아니면 사부총서 이렇게 뭐 여러 가지로 나뉘는데 사부총서 그 총간 사부총간 초편에 들어가 있는 내용입니다. 거기에 공안국이 전을 썼는데요. 전을 쓰면서 거기 서문을 정리할 때 바로 이렇게 쓴 내용입니다. 현재 경에는 전해지는 내용은 아니에요. 무왕이 융거 300냥과 호분 300인으로 여수 전후 목야 장목사라. 그래서 수하, 그죠? 폭군인 주인 수하 더불어서 목야에서 전투를 하셨으니 그것을 가지고 바로 목서를 지었다라고 한 그 내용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호분 300인 그랬는데 그래서 호분 맹자는 3000인으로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마도 이쪽으로 나중에 공영달이 아니 공안국이 이쪽으로 정리하면서 조금 잘못되지 않았을까, 아니면은 누가 이 저기 뭐야 이 맹자를 정리했던 이 필자가, 그죠? 이거 글 쓴 사람이 좀 잘못 정리했건 아마 어쨌든 어느 쪽이든 뭐 문제는 있었는데 어쨌든 날랜 병사들이 이만큼 많았더라라는 겁니다. 3000인이면 어마어마하게 많죠. 원래 호분이라고 그러면은 천자를 지키는 바로 그 주변의 호위병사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3000인은 많을 것 같죠? 300인 정도가 맞을 거는 같아요. 일단 뭐 여기 나오니까. 그래서 그때 무왕이 왈 무의하라 두려워하지 말지라 영이하니라. 그죠? 너희를 편하게 할지니라. 바로 이건 누구 얘기냐면 그때 왕이 이제 혁거 300냥하고 호분들 날랜 병사 3000명이 쫙 가면은 저 은나라 백성들이 얼마나 무섭고 두려워하겠어요. 그죠? 은나라 병사들이 또 벌벌벌벌 떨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지라. 내가 여기에 온 것은 그대들을 편안하게 하려고 한 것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비적 백성녀라 하신대. 우리가 백성들을 상대할 것이 아니라, 그죠? 백성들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라고 하셨더니 어떻게 됐냐? 그 백성들이, 그죠? 감업을 해서 어떻게 하느냐? 약붕궐각하여 계수하니라. 마치 짐승이 만약에 사슴이다 그러면 사슴이 그러니까 무릎을 꿇면은 그 땅 뿔이 어떻게 되겠어요? 바닥에 닿는 거죠. 그러니까 그 뿔이 무너지는 듯 하여서 머리를 조아리더라. 다들 그 말에 그냥 감격을 해가지고 자기도 모르게 그냥 털썩 주저앉으면서 아이고 감사합니다 라고 해서 이렇게 저 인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 저 군대가 우리를 죽이러 온 것이 아니었구나. 백성들은 지금 자기 온 가족들이 죽을까봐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바로 이렇게 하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말을 들으면서 맹자가 뭐라고 하냐, 정지위원은 친다라고 하는 이 말은 바로 뭐다? 정, 바로 잡음이다 이 소리입니다. 바르게 하는 것이니 강용 정기하니 언용천일이요. 각각이 자기 몸을 바르게 하고자 하는 것인데, 그죠? 하는 것인데 어찌 전쟁을 쓰겠는가? 어찌 함부로 전쟁을 감행해서 백성들을 죽이는 일을 하겠는가? 더더욱이 혈류표저라고 하는 정도까지는 결코 이르지 아니하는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 약붕골각하여 계수하니라 라고 하는 것을 매우 후대에서 악용한 자들이 나타납니다. 누구였나요? 바로 주원장과 청나라 때 이자들이 청나라의 그 군주들인데, 이 내용은 그 뒤에 보면 667쪽에 잘 나타납니다. 제가 어디서 하나 그 고른 아주 멋진 글이라 그랬죠. 그 이제 존맹, 그다음 편맹, 산맹 하는 그 667쪽에 보면은 그 주원장이 자, 주원장은 나름대로 그죠, 이 공자를 숭앙해서 내가 권력을 잡고 나서 야, 이 이제 이른바 공씨 가문에도 잘 보려고 한 거죠. 나도 공자를 닮아서 어진 정치를 해야 돼. 결국 뭐 이력가인에 해당되는 건데 해야 되겠다 하면서 그 누구예요? 공씨의 후손을 초청을 하려고 그랬던 거죠. 와서 한번 보자 그랬더니 저기 누구예요? 그 후손이 안 갔죠? 안 가고 오히려 아들을 보냈다가 주원장이 권력을 잡을 줄은 몰랐거든요. 그랬다가 아차차차 싶어가지고서는 보려고 가는데 가다가 다시 이제 그 주원장의 사신을 만나게 됐던 거죠.
자, 어쨌든 뭐 대우는 뭐 돈도 올려주고 뭐 이런저런 거 올려주기는 올려주는데 일체의 권력을 못 맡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든 이 그다음에 나는 나름대로 어진 정치를 하려고 하는데 저자가 나를 우습게 봐 그러면서 어떻게 했느냐, 공자의 제사는 그죠? 오직 저 곡부에서만 지내고 그동안 이후에 한나라 때부터 지금까지 쭉 각 지역에서 웬만큼 큰 제후들마다 자기를 전부 다 문묘를 두고서는 제사를 다 지냈는데 일체 지내지 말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국가에서 더더욱이 천자가 지내는 제사는 절대로 지내지 말라 그랬죠. 어떻게 됐나요? 신하들이 벌떼같이 들고 일어났죠. 이거는 도대체 아니 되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원장이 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속으로는 화가 부득부득 나죠. 저 유학자들, 저자들 지금 어떻게 처리하나. 아무리 내가 말이야 천하의 만인지상인데 저들이 나를 뭐 꺾어? <laughs> 하면서 속으로 이를 박박 갈다가 어떻게 하면 이 자들을 골탕 먹일까 하다가 이제 시시때때로 뭐냐면 이 책들을 이렇게 보다가 어느 날, 야, 맹자를 봤거든요. 맹자를 봤더니 거기에 뭐라고 돼 있어요? 이자들 봐라. 뭐 백성이 최고고 사직이 그 다음이고 그 다음에 군자가 가장, 아니 임금이 가장 가볍다. 앞에서 나왔던 내용이 있었죠. 아, 그 다음에 나오던가요? 어디냐면은 저기 4장, 저기 615쪽 14장에 보면은 민이 위기하고 사직이 차지하고 군이 위경하니라. 이것도 한번 나왔고, 또 그 다음에 저 앞에서 보면 또 임금을 초계같이 여긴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었죠. 그 다음에 그죠? 이래놓고서 이자를 봐라. 이른바 임금을 뭐 능멸해 해놓고 나서 아, 안 되겠다. <laughs> 저 맹자 제사 지내지 말라 그랬죠. 근데 맹자 제사를 못 지내가는 건 나름대로 저기 뭐야 신하들이 그렇게까지 벌떼같이 안 나타났죠. 몇 명 정도만 반대를 하다가 결국 몇 년 정도 끌다가 결국 이것도 포기를 해요. 그래도 어쨌든 그래서 더군다나 초기에는 그 공자한테 아성이라 그래서 공자한테 뭐 배양돼 있었잖아요. 그죠? 배양된 맹자를 끌어내요. 끌어내기까지 이르렀는데 그러다 결국 2년, 3년 뒤에는 다시 회복을 시킵니다. 도저히 반대 때문에 한 사람이 죽기를 각오하고 계속 시위를 하니까. 그래서 결국은 맹자 사당을 거꾸로 들이지도 못하고 그 다음에 맹자 배양도 거꾸로 들이지도 못하고 이 속으로는 더욱더 열이 무지무지 받겠죠. 그래서 도대체 이 자들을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할까 하다가 하하 여기 내용이 있거든요. 약분골각하여 계수하니라. 앞으로 니들 나한테 절할 때 이렇게 절해 이거예요. 고두절, 고두배절. 머리를 그저 세 번 삼배하고 그 다음에 고두배절, 그 머리를 콩콩콩 세 번 찍고 오체투지라고 하는 내용이 있죠. 그게 제가 667에다가 한글로 표현해 놓은 내용이 있는데요. 667쪽에 보면은 밑에서부터 다섯 번째 줄 찾으셨나요? 오체투지. 그 명나라 때, 그 다음에 청나라 때 이렇게 해서 바로 5배 3고지례, 그 다음에 청나라 때는 3괴 9고지례, 그죠? 9고 고두례, 고두례, 그 다음에 3배 9고두례, 둘 제가 똑같은 거, 3배 또는 3괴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세 번 조아리고 아홉 번 머리를 땅땅땅땅 찍게 하는 거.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아, 니들 앞으로 나한테 이 절 이렇게 해. 그리고 그 다음에 맹자, 이자가 나를 우리를 임금을 능멸해, 천자를 능멸해, 황제를 능멸했어 해가지고 뭐라고 했나요? 산맹이었죠. 맹자 깎아내라 해가지고 맹자 뭐라고 했나요? 맹자 전료라고 하는 거 나왔었죠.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이 간간히 보입니다. 그까지 그 다음에 다시 돌아가서 그 뒷표본은 그 글은 읽어보세요. 그 존맹, 편맹, 산맹 하는 내용들은 문장 아주 좋습니다. 제가는 중국말 그대로 거기다 그대로 다 쏟아놨으니까 뭐 거의 고친 거 없이. 그 다음에 저 뒤에 보면 왕이왈 무여하라 영리하라 비적 백성야라 라고 하는 것은 본래 태서에 보면은 욱제 부자는 저기 뭐야 605쪽에 밑에서부터 그죠? 가장 밑에 있는 별표 있는 거 욱제 부자는 하면 힘쓸지어라 장사들은 망혹 무예하여 그죠? 혹시라도 그 두려워함이 없다 하지 말고 아, 뭐 우리는 용감합니다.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라고 하지 말고 숙능 비적이라 하라. 누가 그죠? 차라리 영자 차라리 대적할 자가 아니라 그죠? 저는 적대할 자가 아니라 대적할 자가 아니라 그 밑에 대적하지 못하리라가 아니라 대적할 자가 아니니라. 우리가 저 사람들은 대적할 자가 아니니라 라고 하라. 백성이 늠름하여 백성들이 벌벌 떨면서 약붕 걸각하나니 그죠? 그 뿔을 그죠? 무너지듯이 하나니 오호라 내 일덕일심하여 아 백성들이 저렇구나라고 보면서 내가 한결같은 덕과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 입정궐공하여 그 공을 세워서 유극영세하리라 능히 세상에 영원토록 하게 하리라 라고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마음의 무왕이 어찌 그렇게 많은 피를 흘리게끔 했겠는가라고 이렇게 해서 맹자가 분명하게 경은 경이라 하더라도 잘못된 건 잘못됐다라고 이렇게 바로 잡는 것이 그게 중요하다. 왜? 후대 이것을 잘못 해석해서 끌어다가 자기들이 저 반란하는데 써먹을까봐 하신 말씀입니다.